저는 하콩입니다.
저는 뽀랑입니다.
오늘은 강루에게 밥을 줘볼 건데요. 일단 저희가 일단 밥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오늘은 카레랑 딸기 에이드 바로 제 손으로 만들겠습니다.
오, 그건 제가 준비물 줄게요.
일,
아, 맞다. 오늘 새로운 준비물이 등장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일단 근데 어차피 먼저 밀가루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자, 밀가루 제가 등장해줄게요. 아, 내가, 내가 보여주고 해야지. 짜자, 밀가루, 가루, 가루, 밀가루.
제, 제가 한번 밀가루를 여기 부어야 되니까 꺼내볼게요. 일단 밀가루를 꺼내서 자, 그 다음 이 숟가락으로 밀가루를 꺼내볼게요.
사랑, 밀가루. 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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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가루. 우와. 아, 근데
일단 카레를 만들려면 이 정도만 필요한 것 같아요.
물 넣었어요?
네? 물 이제 넣어야죠.
아, 맞다. 제가 물 준비해줄게요.
아, 잠깐만요.
네?
우리에게, 잠깐만요. 이거 기다려봐요.
왜요, 왜요?
밀가루 좀 치우고. 여기 우리에게 물이 있잖아요.
아, 잠깐만요.
지금은 물이,
여러분들, 이거 치워보세요. 이, 여기서 구독, 좋아요를 하면 신기하게 물이 생긴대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밀가루가 물이랑 만났어요. 그럼 이제 섞어볼게요.
섞어, 섞어, 떨리가, 떨리고, 떨리고, 떨.
아, 맞다. 왼손으로 해야겠다.
근데 밀가루가 좀 적은 것 같은데.
밀가루? 괜찮아요. 어차피 카레 만들잖아. 쏟아도 돼.
<laughs>
휴지 좀 가져와 줄래요?
어, 왜 쏟아내거든요.
휴지, 휴지.
내가 너무 물이 많이 넣었나?
네.
<laughs>
네? 물을 넣었다고요?
아니, 너무 많이 넣었다고요. 닦아줄게요.
네, 자, 그 다음 이제 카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노란색, 노란색 카레를 만들어.
자, 일단 재료를 제가 한번 넣어, 아니, 넣어주세요.
네.
일단 우리 좀 이따가 딸기 에이드도 만들 거예요. 일단 카레는 역시,
카레는 역시.
카레는 역시 카레별 세 개가 짱이죠.
아, 맞아요. 잠깐만. 어떻게
지금 일단은 재료를,
재료를.
재료를 찾는 중이에요. 아, 저기 찾았다.
맞아요. 네, 찾았다고요? 저도 볼래요.
저기 뽀콩 씨가 보, 뽀롱 씨가 보여주세요.
오, 나도 찾았다. 자, 그럼, 아, 맞다. 보여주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아까 눌렀잖아요.
아, 그래도 떡상은 해야죠.
그러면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하나, 둘, 셋, 짜잔. 자, 그럼 제가 네.
이제 카레를 넣어주세요. 아, 내, 내가 넣어야 되는데.
내가 넣어요. 근데 언니, 자, 섞는 건, 자, 화콩.
하콩 하콩.
근데 이 카레는 그냥 이렇게 놔둬도 예쁜데.
<laughs> 맞.
여러분, 이거 별 모양이에요.
아, 맞아요. 제가 어떤 마트 갔을 때 신상, 신상되어 있어서 제가 하나 샀지요.
우리 같이 샀어요. 우리 같이 샀어요.
아, 맞아요. 우리 둘 다 감동 쌌지요.
아이고, 득템. 어, 근데 물이 너무 <laughs> 많은 것 같은데?
아, 죄송해요. 제가 실수해서 물이 많이 넣었군요. <laughs> 괜찮아. 닝닝닝닝닝 닝닝닝닝닝.
자, 일단 카레는 조금 건더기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만 할게요.
건더기?
자, 그 다음 이제 카레는 됐고, 카레 좀 나가.
나가.
자, 자, 나가.
뚜껑 닫아야죠. 뚜껑 닫아야죠. 뚜껑 닫아야죠. 그는 좋은 카레 삐.
띠로리로리로리로리. 자, 딸기 에이드. 자, 먼저 제가 이걸로 물을 넣어볼게요. 좋아요를 누르면 물이 떨어집니다. 하나, 둘, 셋. 뽁뽁뽁. 짜잔!
우와.
자, 이, 이번엔 딸기를 구해볼게요. 어, 딸기 저기 있다!
어, 딸기다, 딸기.
음, 딸기는 네 개나 넣어볼까?
오, 네 개.
진한 거도 있고, 연한 것도 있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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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고, 망했네. 아, 이거 찢어졌다.
어, 어,
아, 이거 찢어진 건 말고.
오, 찾았다. 이제 넣어볼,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셋. 어, 오, 깜짝이야. 짜자자자. 아! 틀렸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 섞어줄게요. 아, 맞다. 좋아. 아, 맞다. 그 뭐냐, 그거. 이거, 이 영상 공유하면 이거 빨리 섞여져요.
어, 셋.
하나, 둘, 셋, 공유! 짜잔! 역시 공유를 눌렀더니 빨리 됐잖아요, 여러분.
아, 잠깐만. 딸기 주스에는 딸기가 빠질 수 없는 것 같은데.
아하, 그렇지. 그러면 이 위에 장식을 넣어줄 거예요. 자,
잠깐만요.
자, 넣어보겠습니다. 투입.
투입. 됐다.
어, 잠깐만요. 아, 자, 이거를 제대로 꽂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이제 조금 더 고정이 잘 됐어요. 자, 그럼 우리 카레 만들었죠?
오. 네.
그러면 카레랑 같이 먹어볼까? 아, 근데 이거 보면 볼수록 좀 벚꽃 같다잉?
<laughs> 벚꽃 주스.
빰빰. 어? 잠깐만요. 이거 색깔이 뭔가 좀 더 예뻐졌는데?
어, 그러게.
일단 요건 요쪽으로, 카레는 요쪽으로. 카레는 뽀롱씨가 먹여주세요.
네.
강로 등장! 어, 오늘도 맛없는 음식을 준비했구만. 우와, 우와, 맛있겠다. <laughs> 자, 일단 카레 먼저 먹어볼까, 강루야? 네.
맛이 어떤지 먹어보고 평가하죠.
어우, 정말 맛없게 생겼.
<laughs>
와, 정말 맛있겠다. 으,
뭐라 했니, 강루야? 너 죽고 싶어?
아니, 저 랩했는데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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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랩이 좀 이상한데 통하는 것 같네요, 랩이 좀.
<laughs> 자, 일단, 왜, 왜,
<laughs> 자꾸 랩하지 마라, 통하는 것처럼.
왜.
야, 말해봐!
아, 저,
가까이 와라고!
아니, 그냥 님이 가까이 오시면. 아, 음, 일단 입 좀 닦아줄게요.
어때, 강루야? 맛없다고 하면 죽일 거야.
아니, 진짜 맛없어. 와, 엄청 맛있는데요? 아, 근데 한 입은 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봐.
배불러요.
아니야, 너 한 입 먹어. 너 왠지 수상해. 너 웃음이 좀 수상해.
아, 네, 그럼.
넌, 너 오늘 백 번 먹어. 너 알지?
아니, 아니.
맛없다고 하면.
에. 아, 우와, 너무 맛있다. 정말 맛없다.
한 입 더 먹어.
우와!
방금 뭔 소리가 들리는 거.
아,
야, 봐, 다시 먹어!
아, 정말 맛있는데? 아, 저기요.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그래.
여러분, 정말 맛있어요. 추천, 추천. 진짜 맛없어.
뭐 다시 먹어! 계속 먹이려고 하는데, 그래.
우와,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추천, 추천. 완전 맛있어요. 이제 됐죠? 이, 이제, 아니, 저, 저거 이제 음료, 음료수 먹을게요.
아니.
하.
알겠어. 음료수도 맛없다면 너 죽을 거야.
자, 일단 제가 음료수를 먹여드릴게요.
아, 맞다. 인간 카레 너 저리 가. 디로 디로.
그는 좋은 카레였습니다. 아, 오른쪽으로 해야지. 일로 가야지.
아.
이쪽으로 가야지. 얘를 꺼내지.
자, 음료수 등장.
일단은 얘를 꺼내고, 자, 저거, 저거 좀 일로 와봐. 카레. 카레 좀.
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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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자, 이제 이거 강루. 자, 강루야. Come on. 이거 먹어볼까, 강루야? 아주 맛있겠지?
어. 아, 응, 완전 맛있겠다.
자, 강루야 좀 카메라에 좀.
와, 완전 맛.
뭐라고?
아니.
강루야 카메라에 좀 빨리 나와봐. 이제 먹게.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우와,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자, 좀만 올라와봐.
완전.
하늘을 날아.
우와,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좀 너무 안 보이잖아. 자, 그, 저 아니, 좀만 더 밑으로. 안 보여. 더 밑으로. 어, 됐어. 자, 어?
딸기 좀 더, 어?
어? 딸기가 떨어졌다.
<laughs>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자,
인당 딸기 조금만 섞어줄게. 단, 딸기는 인당 파산됐으니까 섞어.
제가 섞어드릴게요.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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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이거 벗고 패션.
자, 끝! 자, 강로야. 네, 이제 내가 먹어줄게. 자, 일로 와. 좀만 더 올라올래? 컵에 좀 닿이게 해봐. 어?
아니에요.
저기요? 좀만 더 옆으로 오셔야죠.
왜요?
진짜. 일로 와. 어, 그러니까 이렇게. 자, 음, 갑니다. 자, 강로야 들어간다.
아, 뭘?
어때? 어머, 쏟았네? 잠깐만. 자, 금방 닦았어요. 자, 강로야, 어때? 맛있어?
우와! 아, 우와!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와! 와!
완전 맛없다고 했니?
아니, 완전, 아니야, 완전 맛있다고 했는데 일단 먹어볼게.
그럼 한 입 더 먹을래? 자, 다시 먹어봐. 어때?
우와, 완전 맛있다. 완전 최고의 천상의 맛이었어. 완전 최고의, 최고가 아니고 완전 뭐, 완전 겁나 맛없었어, 진짜.
야, 다시 먹으라.
아. <laughs>
자, 마셔. 어때?
이번에 완전 맛있는데 내가 나의 간이 딱 좋았어. 선정환, 선정환님보다 완전 요리를 잘하네. 선정환보다 요리 겁나 못해.
어? 잠시만.
아니야, 아니야.
강루야, 그거 알아?
뭐?
내가 카메라에다 기대고 있었어. 빠! 그리고 뽀롱아, 일로 와봐.
응, 강루.
카레 보고 맛없대.
아, 그래?
자, 내가 참교육 카메라 보여줄게.
강루야.
자, 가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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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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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납작담장 나왔다. 어우씨. 오늘, 오늘은 땅, 강루를 맛자 땅왕으로 먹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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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안녕.
땡. 한편, 쿠키야. 쿠키 영상. 리로, 리로, 리로. 결국, 결국 강루는 마라탕 제조. 삐! 안녕!
빠빠이.